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동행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궁금한 거는 이제 올해 마무리 어떻게 하면 잘할 건지.
아, 이제, 이제, 예, 예.
쥐띠부터. 네네.
뭐든지 이렇게 처음도 시작도 좋지만 마무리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가 말로 하면은 동지섣달은 꽁다리라 그래요.
음.
꽁다리 이거 마무리를 다, 다 제대로 하지를 못하면은 내년엔 계묘년이잖아요.
네네.
운세 그거 못 받아들여요.
음.
대운이 아무리 들어도 못 받아들여요. 그러니까는 이 마무리가 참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쥐띠 십일월 십이월 운세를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네.
뭐 전부 다들 쥐띠들은 주로 보면은 이게 천기성을 타고났어요. 천기성을. 그러면 눈동 쥐띠들은 눈동자 보면 눈동자가 유난히 반짝반짝반짝거려요.
음.
쥐하고 똑같이 반짝반짝거리거든요. 근데 아주 뭐 맹랑하고, 근데 올해 첫 삼재가 들어가지고 힘드시면 힘들었고 좋으시면 좋아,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아시고 좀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요거는 통계적으로 뽑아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주 구성에 따라서 조금씩 다 다를 수 있다는 거, 그거 감안하셔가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십칠 세 병자생 쥐띠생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쥐띠, 병자생 쥐띠는 평생 당사주를 보면은 무슨 일을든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따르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병자생들이 가지고 있는데, 해로 들어오는 운에서 들쑥날쑥하는 운이 많아가지고 쉽게 말하면 이 감정 조절이 좀 많이 힘들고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십일월 운세는 그냥 보통으로 넘어가지만은 십이월 운세는 아주 좋지 않은 운이 뒤따라 들어와요. 그러니까는 임인년 한 해를 갖다가 이 마무리를 좀 더 신중하고 좀 고민을 하면서 좀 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책임지지 못할 말과 행동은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마무리에 가서 삼재는 삼재값 아니라고 한방 이게 딱 맞을 수도 있는 그런 형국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대에 대한 신뢰감이 필요하니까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항상 이래 좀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세 갑자생 쥐띠생께서는 아주 임인년에는 좋은 운과 나쁜 운이 겹쳐져 있는 그런 형국이었거든요. 그런데 십일월 십이월 운세는 자신의 시험대가 될 수 있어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갔냐 못 살아갔냐에 따라서 그게 시험대가 될 수 있는데, 특히 인간관계 갖고는 자꾸 내가 저울질을 하게 되고 상대를 갖다가 어떻게 볼 수 있는 그런 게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어떻게 상대에 대한 배려나 어디 신뢰감을 얻지를 못했을 때는 내가 구설이 따라 붙어요. 그러다 보면 낭패를 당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감정을 잘 조절을 하셔가지고 이게 참 진짜 임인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임인년을 마무리를 좀 잘 하시면은 훗날을 우리가 기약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세 임자생 쥐띠생께서는 십일월 십이월 운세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이 보통 운세예요. 삼각인 이 보통 운세인데, 이게 이럴 운일수록 진짜 이게 나쁘다 좋다 하는 것보다 더 어중간한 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괜한 일에 오지랖이 넓어가 남의 일에 뭐 이게 나섰다가는 내가 구설도 생기고 뭐 낭패도 당할 수도 있고 또 금전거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연말에 되면 뭐 서로가 뭐 전부 다 돈 갖고 왔다 갔다 하는 일이 많이 생겨나잖아요. 근데 절대 그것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그것이 돈 잃고 사람 잃는 행복이 되고 관재 구설까지 두드려 맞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돌아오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내년을 갖다가 기약할 수 없는 그런 정도로 갈 수도 있는 문제가 되니까 항상 조심스럽게 마무리를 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십삼 세 경자생 쥐띠생께서는 십일월 십이월 운세가 이 참 좋지 않아요. 이 운이 마지막 운에서도 올해 삼재 들은 데다가 운도 지금 따라주지 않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뭘 시작을 하거나 뭐 투자는 절대 하지만 안 되고 무조건 건강부터 챙기셔야 돼요. 일단은 일단 건강부터 챙기는 게 좋으시고 이게 누구한테라도 금전거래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시, 자신이 믿음이 가지 않으면 무슨 일이든 내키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야만이 나한테 아마 좋은 일들이 생기고 피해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내가 가족 간이라도 내가 말과 행동에 금전이고 이게 따라가지고 무슨 잘못했을 때가는 내가 이게 뭐 내 발등 내가 찍고 낭패를 당하고 진짜 삼재는 삼재값을 한다고 삼재를 두드려 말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생기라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좀 감안을 잘 하셔가지고 임인년 한 해를 갖다가 마무리 잘 하시는 게 아마 건강 잘 챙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모쪼록 각각 가정에 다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